뒤에 거 요옹하는 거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요옹이 운이 선지왈 유 여차 이후에야 천하지위 부자자정이니 휘심시기군하며 자시기분은 상시어경 기유불시처이이라. 집설 진시왈 요옹은 진충 숙공야라. 요옹이 울라 시지언하고 무태기극이 언지하니 개신자 시역이 상기어 일념지차하여 이군부 소위 불시야하니 약 지천하불 지, 음, 지천 어, <laughs> 지천하 지천하 무불 시저 이쪽 맞죠?
지천하.
예.
음, 시저 군부면 오 유시역지 사제리어 진시왈 비기이 불비기친자는 인인 효자인심야요 원친이 불우 음, 제기자는 난신적자 지심야니라.
예.
아, 가방에 막 들어가네.
예. 괜찮아요. <laughs> 자, 요옹. 용이 문 듣다 이 뭐 뭐 하고 듣고, 그 다음에 선, 어때? 선은 옳다고 여기다. 선자. 지 그것을 옳다고 여기고 왈 말했다. 뭐라고 말했냐면은 <clears throat> 유, 이건 오직 유자지요.
네.
예, 오직 여차 이러하다. 여차 여차. 그 다음에 연 이후이라지. 이후 이후 이러한 후에 이후 연후라 말 수도 되죠. 그죠? 연후.
네. 위에 나왔던 거 어디죠? 그죠? 천하지, 천하의 위대다, 부자, 부자된 자. 천하의 부자는 정, 안정되다. 그죠? 안정된다. 그 다음에 피신, 저신하. 이 신하가 아니고 저신하. 삼인칭 지시형용사 먼데 있는 거. 피, 신, 저신하가. 그 다음에 시, 시해하다. 시. 그 다음에 이, 하고 생략되어 있어, 그죠? 병렬, 어, 접속사에 시, 이 생략돼. 시해하고, 아, 시 기군이 있어요. 그 임금, 기군, 그 임금 시해하고 죽이고, 그 다음에 자, 자식이 시, 시해한다. 기부, 그 아버지를 시해한다. 이 부를 부모라 해석했네요. 부모를 시작하는 것은 상, 언제나, 늘, 시, 시, 우리가 비롯된다 이 말 쓰죠, 그죠? 비롯된다. 비롯되다. 그 다음에 어, 견, 뭐뭐에서, 이거는 이제 보다에서 보는 데서, 보는 데, 데 하고 동생으로 해서 보는 데서 이렇게 해서 보는 데서 뭘 봅니까? 기, 유, 유가 나왔으니까 불시처가 주어겠네, 그죠? 옳지 않은 점이 있다. 그 옳지 않은 점, 옳지 않은 곳, 옳지 않은 점이 있다는 것을 있음을 보는 데서 비롯된다. 항상. 항상 늘 비롯된다. 어디에서 보는 데서 뭘 보는데 그 옳지 않은 점이 있다. 이게 주어지요, 이게 그죠? 그래서 시작해. 뒤에 뭐 붙어 있어요? 이 붙어 있죠?
네.
보는 데서 비롯될 뿐이다. 뿐이다. 한정, 그죠? 한정적으로 뿐이다. 따름이다.
어, 그 다음에 집설 보겠습니다. 진시발, 진시가 발달이 료옹, 위에 난 요옹은 진진, 충숙공, 숙, 충숙공이 아니라 충숙공이네요. 양서술용종상. 아, 요옹이 문, 나시 지었. 네? 요옹이 문 덮다. 뭐를 들었습니까? 나시, 나시 누구죠?
나중서
예, 나시 지은, 나시의 말을 듣다. 듣고 또 우, 다음 추가 나오죠? 어, 추는 여러 단어, 여러 단어 헤아리다, 추측하다, 추측하다, 기극. 그건 어떤 정도가 더할 수 없을 정도가 된 것, 막다를 정도 된 것. 이 극이에요. 그 극에 그 극을 헤아렸다. 그 극을 헤아려 더 할 수 없는 지경이에요. 그 지경이 극이에요. 그 극을 헤아려 뭐하여 언, 지 그것을 말하였다. 그 다음에 개 물으시죠. 개, 개개개, 물었개, 대저개, 개. 신자는 뭐죠?
신하와 자식이지.
신자. 그렇죠. 이때는 신하와 자식이죠. 그죠? 신 and 자예요. 병렬로 가야 돼요. 이걸 또 뭐 꾸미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신하와 자식, 그 다음에 시 죽이고 시해하고, 그 다음에 이 생략되어 있어요. 시해하고, 그 다음에는 뭐예요?
역, 역.
역. 어, 반역하다. 물어. 신하와 자식이 시해를 하고 반역하면, 반역하는 것은 상, 항상, 늘, 기, 어, 요거는, 어, 일어나다, 사람이 잠자리에서 일어나고 일이 일어나는 것 일어나, 생기다. 우리 긴한다 이 말 쓰죠, 그죠? 인한다 이 말 쓰죠? 긴한다.
이제 비롯되다. 뭐가 있었어요? 시자가 있었죠, 그죠? 비롯 시자,
네.
기. 그 다음에 어가 나오네요. 어, 전치사 어. 뭐뭐에서, 그죠? 여기에서 일어난다, 생긴다, 일어난다. 일념지차에서 생긴다. 일념지차. 일념, 한 생각이죠, 그죠? 한 생각. 하나의 생각. 그 다음에 오는 주격 후치사. 한, 한 생각, 하나의 생각이 온 그릇되다, 차자. 그릇되다, 차자. 차이 차자인데 그릇되다, 차자. 자, 그러면 이제 뭐뭐 S하고 전치사니까 요거를 명사형으로 해주는 거죠, 그죠? 한 생각이, 하나의 생각이 그릇되는데, 그릇됨에서 일어난다, 생긴다, 이런 거죠. 해줘야 되고. 명사형으로 가져야 되겠죠? 앞에 전치사가 있으니까 뒤에 채워지잖아요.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이자 나오지, 그죠? 이거는 접속사에 뭐뭐 하여 일어나, 일어났어. 그 다음에 군, 부, 어, 소, 위, 아, 위 있잖아. 위 있었어. 그 다음에 불시. 자, 앞에 얘 보면 기자가 있었지요. 기.
네.
상단 기가 있었지요. 기가 여기까지 계속 연결돼요. 그 저렇게 생겨서, 어, 생겨서 임금과 부모가 소위 행하는 바가 불시, 옳지 않다는 데서 기인한다, 생긴다. 이게 기가 어, 어일심지차부터 쭉 뒤에까지 다 연결해요. 하나의 생각이, 한 생각이 그릇되어서 이 그릇됨, 그릇되어서 뭐뭐 해서 분과 부가, 임금과 아버지가 행하는 바, 행하는 바가 불시, 옳지 않다고, 옳지 않다는 데서 기, 일어난다, 생긴다, 비롯된다. 야, 만약 지, 안다, 천하, 무, 무니까 주어가 뒤에겠네요. 그죠? 어, 그 다음에 불시, 그 다음에는 뭐라 해야 돼요?
저.
아, 저, 저 하는 건 이거 지라 그랬죠. 관령은 지, 그죠? 지, 군부. 음. 뒤에 또 뭐 있나? 아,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만약 안다면 천하에 주어가 이거죠, 그죠? 옳지 않은 지, 뭐, 뭐 하는, 요, 요 지라 그랬죠? 옳지 않은 군과 부, 임금과 아버지가, 임금과 아버지는 없다. 천하에 옳지 않은 임금과 아버지는, 이 아버지는 없다. 없음을, 없다는 것을 지, 안다면, 오, 오 하고 있고, 어, 어찌 뭐뭐겠는가? 반어사르라. 자, 어찌 나타나는 게 뭐가 있어요? 기가 있었고요, 그죠? 어찌 뭐뭐는 또 하도 있었고, 그죠? 어찌 뭐뭐겠는가? 그 다음에 유. 어찌 유 있겠는가? 주어가 유 뒤에 있겠네요, 그죠? 뭐가 있다는 말이에요? 시, 그 다음에 역, 지사, 그 다음에 제. 해석해 볼까요? 어찌 있겠는가? 뭐가 있다는 거야? 시해하고 반역하는, 배반하고 반역하는 일이 어찌 있겠는가? 됐죠? 음, 아시겠죠? 해석되지 이제. 제는요? 이건 반어문이죠, 그죠? 그러니까 의문 종류사라고 반어 종류사라고 그래야 되죠. 자기 쓰고 싶은 거 많은 중에서 반어 종류사 자기 쓰고 싶은 제를 써서 안 써도 돼, 그죠? 이게 의문 부사잖아요. 의문 부사잖아요. 진씨와 진씨가 말하였다. 에, 죄기, 이때 앞에 죄기 할 때 죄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죄. 요는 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이건 자기예요. 자기에게. 이 죄를 돌리다, 죄. 죄를 돌리다.
자기에게 죄를 돌리다. 자기에게 자, 죄를 돌리고 이 뭐뭐하고 순접으로 가야겠죠. 그 다음에 불비, 비. 아, 이거는 비는 이건 그러다고 여기다. 그러다고 여기다. 근데 불비니까 그러다고 여기지 않다 이거죠, 그죠? 불비. 그 다음에 기친. 음. 자, 자, 우리 한번 해석해 보죠. 해볼까요? 자기에게 죄억이에요. 보세요. 자기에게 죄를 돌리고 불비 그러다고 여기지 않다는 거죠. 기친 그 부모가 그러다고 여기지 않는 것, 또 않는 자 또는 않는 것은 하고 붙이도 주격으로 해도 되고요. 것은 인인 어진 사람, 어질 인자 사람 인자, 인인 그 다음에 여 and지 그죠? 어진 사람과 여 생략되어 있죠? 접속사. 그 다음에 효자, 지 효자의, 그죠? 효자의, 그 다음에 뭐야? 심 마음이다 하는데 야를 써놨네요. 그죠? 종결사 판단 결정 단정을 하기 위해서 써놨네요. 그죠? 야를 붙이다. 죄를 자기에게 돌리고 자기에게 죄를 돌리고 부모가 부모가 그러다고 여기지 않는 것은 어진 사람과 효자의 마음이다. 이러면서 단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원, 원망하다. 원망하다. 원망할 때 망은 무엇이었죠? 달할 망인데 원망하다 망자예요. 그죠? 원망하다. 그 다음에 친, 부모를 원망하다. 친, 원친. 부모를 원망하고 이, 뭐뭐하고 접속사. 그 다음에 불반, 저. 반은 반성하다. 불반, 반성하지 않다. 저는 뭐였어요?
지어.
지, 어, 그렇죠.
어지, 어지가
어진가 저입니까? 발음 잘 빨리 하면 저잖아. 뭐 괜찮아. 저지. <laughs> 저지. 저. 빨리 발음하면 되잖아. 지어. 저 다음에 뭐 있어요? 기.
기 자기에게서
그러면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요? 자기, 어, 자기에게, 자기에게 그것을 반성하지 않다.
자기에게
이거죠. 부모를 원망하고 자기에게 반성, 그것을 반성하지 않는 것, 자, 또는 사람, 뭐, 은, 뭐, 그쵸. 또는 난적,
난신적자
난, 신, 어지럽히다, 어지럽히는 신하, 어지럽힌 신하, 난신, 그 다음에 적, 적은요, 나쁜,
도둑.
사악한, 적자, 지심, 야, 난신가, 나라를 어지럽힌 난신가, 나쁜 사악한 자식지의 마음이다 라는 서술형 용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제 하려고 했던 부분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